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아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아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오늘도 호세아서 7장, 호세아서 7장 1절 2절. <coughs> 호세아서 7장 1절 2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음을 그들이 이 마음에 생각하지 아니하거니와 이제 그들의 행위가 그들을 에워싸고 내 얼굴 앞에 있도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제 호세아가 하나님부터 받았던 그 메시지는 대단히 크고 놀라운 겁니다. 선지자가 이 땅에 또 나라를 위해서 또 그 시대적인 환경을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을 주실 때에는 반드시 거기에 대한 비유도 있고 또 거기에 대해서 왜 이런 내용을 주셨을까 하는 것은 반드시 의미가 있습니다. 호세아서 7장에서 묘사되고 있는 이 왕궁 안에서의 이 반란은 단순한 정치적인 그런 사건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깊은 영적인 타락, 하나님과의 단절, 이런 내용으로 우리들에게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북이스라엘, 우리로 말하면 북한이 북이스라엘의 그 도덕적이고 영적이고 정치적인 이런 붕괴를 고발하고 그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왜 왕궁에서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까 하는 내용입니다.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왕국이 여로보암 2세 때 정치적인 혼란이 가져왔습니다. 그거는 왕권이 서로 교체되어지고 있는 그때 일어난 사건들인데, 대부분 다 우리 한국도 뭐 지금 뭐 탄핵이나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뭐 대통령이 되자마자 뭐 되기도 전에 탄핵을 한다 그러고, 또 지금 또 뭐 탄핵한다라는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그런 그와 같은 왕권, 왕조가 서로 교체되어지는 일이 자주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지도자가 오래 있으면 그 나라의 평안도 있고 국가적인 번영도 있고 또 백성들의 마음의 안정도 있는데, 지도자가 자주 바뀌면 바뀔수록 나라는 혼란하고 부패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7장 1절에 보면 아주 우리들에게 그런 내용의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 내가 하나님이 치료하려고 이 북이스라엘에 왔을 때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났도다.
죄와 악을 하나님이 보셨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리고 무슨 죄와 악이냐? 거짓을 행하고 안으로 들어가서 도둑질하고 밖으로는 떼를 지어 노략질하는 조폭들이 다니고 나라가 혼란에 빠지는 그런 환경이 되었다. 이것을 하나님은 반란의 모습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내부적인 부패뿐만 아니라 음모와 반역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런 환경 속에서 이 지도자들의 혼란스러운 모습을 소개하고 있는데, 3절에 보면 그들의 그 악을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이 국민들의 그 정서를 잘 읽고 국민들의 정서를 요사이는 방송이나 신문이나 이런 언론들이 잘 띄어야 되지 않습니까? 정확하고 정직한 그런 언론들이 되어야 되는데 지도자의 귀를 막아버리고 지도자의 눈을 어둡게 해버리는 이런 이제 방송 매체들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위기 속에 있을 때마다 작년 뭐 올해 들어와서 이런 그 매체들이 아주 왕성하게 되는 것이 유튜브입니다. 보수나 진보나 나름대로 자기들 유튜브를 사용하면서 이것을 하나의 큰 매체처럼 생각하고 국민들의 정서가 이렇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왕과 지도자들의 아첨과 거짓이 일어남으로써 지도자의 눈을 어둡게 만들면 결국은 손해는 백성들이 가져옵니다. 그것만 아니고 4절에도 보면 이미 백성들의 음란과 탐욕에 빠져 있다. 그래서 무엇으로 비유했느냐 하니까 화덕처럼 뜨거운 욕망이다. 화덕. 화덕 속에 들어가면 뭐 밀가루든 반죽된 그런 것들이 완전히 굽혀 나오듯이 결국은 화덕은 뭐예요? 백성들을 마음을 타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있다. 또 5절에도 보면 지도자들은 술에 취해서 왕은 오만한 자와 손을 잡고 서로 그런 일을 하게 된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7절 말씀에 보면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들의 재판장들을 삼키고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리게 하며 그들 중에 내게 부르짖는 자가 없다.
이런 위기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거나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반란이 일어남으로써 백성들의 마음은 교만해지고 또 백성들의 생각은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화덕을 비유로 삼아서 욕망과 분노로 가득 차 있는 이것은 결국은 내면의 정결함이 없어지는 데 대해서 백성들은 기도하지 않는다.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지 아니하는 이러한 일이 그 시대적인 환경이었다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므로 왕과 지도자들에게도 도덕성이나 영적으로 이런 공동체적인 미치는 영향력이 많아지는 겁니다. 나라가 혼란스러우면 혼란스러울수록 그런 위기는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또 백성들의 마음은 자꾸 다른 곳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던 이 말씀을 한마디로 이렇게 요약을 한다면, 이 반복된 반역이나 교만은 결과적으로 나라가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 그것만 아니라 하나님의 인내는 무한하다. 무한하지만 그러나 심판의 기회가 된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2절 말씀 보니까 2절, 내가 모든 악을 기억하였습니다. 모든 악을 기억하고 있다. 하나님은 선한 일도 기억하고 악한 일도 기억하고 죄도 기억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국가가 또 민족이 우리에게 뭐 해줄 건가, 이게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이죠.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고 내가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 그것도 참으로 중요하고, 내가 가정을 위해서 가장으로서 주부로서 해야 될 일이 뭔가, 그것도 우리에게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기 속에서도 구원해 주셨던 백성들의 모습을 기억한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뭡니까? 위기만 있다, 아이고 큰일 났구나, 이것이 아니라 위기가 오면 기도를 통하여 부르짖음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이것이 된다면 나라도 민족도 교회도 내 개인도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교회와 공동체 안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누어진 서로 교제하며 기도의 뜻을 나타낼 때 하나님은 더 놀라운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실 겁니다. 악을 기억하시던 하나님, 선한 행위를 보시던 하나님, 오늘 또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고 행위의 책에 기록하여 상급을 허락하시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우리가 마지막 단계 면류관을 주실 때에도 7가지의 면류관을 하나님부터 받아 누릴 수 있는 이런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들을 돌봐주셔서 믿음 안에 살고 주 안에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놀라운 은혜와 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시대마다 어려움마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가정 또 우리 교회 위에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고 기도하고 있는 일들 우리 아버지 도와주셔서 잘 감당하게 하시며 화요일 전도할 때마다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복으로 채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무더운 날 가운데 농토에서 가축들을 돌아보고 직장에서 일하는 성도들 도와주시고 또 항암 치료 중에 있는 자도 하나님 만져주시고 아픈 자들 치료하여 주셔서 여호와의 권능의 힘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공황장애나 우리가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자들, 우울증과 조울증에 있는 자들 주여 만져주시고 허리의 협착증도 만져주사 심장병도 피부병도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셨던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